이번 영상은 ERP10에서 전기의 잔액을 당기의 기초로 반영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기에 입력된 각 계정에 대해 잔액이 다음 기수로 이월돼야만 재무제표 및 장부에서 잔액이 맞게 표현되는데 현재 기초 잔액이 표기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. 이런 경우 전기에 대한 결산 및 마감 작업이 완료가 되었다면 회계기수이월 메뉴에서 이월되야할 기수 선택 후 오른쪽 장부이월에 체크한 뒤 이월 버튼을 누르면 재무제표 및 장부에서 기초 잔액이 정상적으로 표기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